형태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장기입니다. 마진출 면포 좌변병 열어서 차길 확보. 상대는 지금 이게 약간 좀 옛날 장기인데, 아니 뭐 옛날 장기라고 할 수는 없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요즘 아주 대세는 아니죠. 자, 공격적으로 차 한 칸 들어서 볼게요. 승률이 8할이 넘는 분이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우선 진출. 후수지만 공격적으로 이 양득을 원하면서 좀 발빠르게 발빠르게 공격하겠다 이란 뜻이에요. 상대는 궁을 빠르게 내린 걸로 봐서 굉장히 안정적인 장기를 추구하는 스타일로 생각이 되는데, 그렇다면 더 공격적으로 가야죠. 슉슉슉. 뭘까요? 슉. 양득 한번 걸어주고 좌변조를 열면은 상위 진출하겠습니다. 아하, 이건 뭐예요? 양득을 하면 차가 붙어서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올라서면 포가마를 치겠다라는 거니까 지금은 좀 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은요. 미리 귀마를 진출하던 뭐 살을 옆으로 돌려놓던 좀 응수가 미리 나와줘야 되는데, 살을 돌려볼게요. 띄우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지금 타이밍에 양득해야 돼요. 졸 밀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양득을 해주고 졸이 상 잡으면 차가 졸 잡으면서 마 멱을 누르죠. 잡고 바닥으로 오면은 일단 귀마 진출하고. 야, 일리 있네요. 와, 잠깐만. 자, 안 내려올 수 없죠. 다시 지켜주고. 아, 아까 살을 가운데로 돌리는 게 아니었어요. 위로 띄웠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야? 야, 승률 8할이 넘어가면 굉장히 고수인데 이걸, 아, 이거 수습을 좀 해야 되는데? 또 여기 올 수 있으니까 수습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미리 빠져주고 사 닫고 쫓고 거의 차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좀 볼까요? 원래는 좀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됐는데 몰라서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사실. 어쩔 수 없어요. 야, 이거 오늘 궁중마만 두 번째네요. 좋아요. 어쩔 수 없어요. 궁중마 하겠습니다. 오늘 궁중마만 두 번째인데 이렇게 우형이 되게 된 계기가 그 첫 시발점이 살을 띄우지 않고 가운데로 옆으로 쓸면서 거기서부터 조금 균열이 생기면서 형태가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포가마를 쳤네요. 자, 포를 주고 양마를 잡겠다라는 거죠. 야, 일리 있네요. 자, 가운데 사로 잡으면 말을 잡고 포가 살을 차후에 칠 수도 있으니까 왼쪽 사로 포를 잡고 차가 말을 잡으면 3점 손해봤는데 대신 여기서 조금 수습을 해서 점수차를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음? 넘어서 차를 쫓겠다라는 거죠. 슉, 슉, 슉. 자, 이거는 조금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상의 살을 치면요, 포가 이렇게 차를 쫓는다라는 건데 그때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집니다. 빠지는 게 선수예요. 왜냐면은 포가 넘어가서 차 달라고 하면 차가 죽기 때문에 상의 살을 쳤을 때 차를 쫓으면 안 돼요. 어? 아, 장군이에요? 아, 저는 이거 차를 쫓으려고 온 줄 알았는데 장군이네요. 막아주고 넘어서 또 장치나요? 그럴 수도 있죠. 일단은 상을 살리면서 마력을 막는 게 효과적이고 넘어장을 치면 그때는 살을 옆으로 빼겠습니다. 자, 넘어 장친다라는 아주 대놓고 노골적으로 그냥 올라선 거는 넘어장을 치겠다라는 거예요. 궁 들어갈 자리 만들어 놓고 초 입장에선 장을 치는 게 그래도 우형을 만드는 게 좋지 않나 싶은데 이러면은 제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형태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상의 병을 치고 병이 차가 상 잡으면 되죠. 돌고 이걸 때리지 못합니다. 지금 유리하니까 캠 켜볼까? 오늘 캠만 키면은 떡수 남발이었는데 유리하니까 이랬는데 떡수 두면은 캠 끄겠습니다.
자, 차 걸렸죠? 옆으로 빠지면은 상이 병타 장군 치겠다라는 거죠. 뒤로 한 칸 빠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다음 수에 포가 넘어서 차를 쫓는 수가 상이 갈 곳이 없으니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한 칸 상멱을 막아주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거 애누리 없지? 아, 애누리가 있네. 포가 넘어가면은 대차를 포로 하겠다라는 뜻인가요? 그래도 마가 하나 죽죠. 이러면은 상이 피할 곳이 없기 때문에 차가 피한다면은 차대 이후에 차가 말을 잡고, 자, 차가 피한다, 차가 차를 잡는다, 마가 차를 잡는다, 차가 말을 잡는다, 마가 포를 잡는다. 그렇게 둘 수 있네요. 이 포를 걸 수 있네요. 그렇죠? 피할 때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차가 피할 때 포장군을 먼저 칠 수 있어요. 그럼 뭐 조를 당긴다면 차가 차를 잡고 마가 차를 잡고 차가 말을 잡을 때 포가 걸리지만 또 마가 걸리죠. 여러 가지 수가 있네요. 지금 마가 나와서 차를 거는 건 악수예요. 마가 나가서 차포를 건다면 차가 마 머리를 멱을 눌러버리면은 초차가 그냥 대가 없이 사망합니다. 지금은 생각할 게 아니에요. 이거 피하고 봐야지. 차 죽으면 지는데요. 마 나오면 이렇게 누르니까. 그렇죠. 자, 차가 차를 잡는다. 마가 차를 잡는다. 차가 말을 잡는다. 마가 포를 잡는다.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아니야. 일단은 마가 잡는지 포가 잡는지 응수를 보기 위해서 차가 차를 잡고, 이 포가 잡는 수를 선택했네요. 돌진이죠. 포장군 치면 궁 돌리겠습니다. 살을 이렇게 띄워서 포가 차를 먼저 쫓을 수도 있긴 있거든요. 띄울 수도 있는데 그럼 잽싸게 포장 치고 궁이 올라오면 여기 포장도 치고 흔들어 볼게요. 일단은 차상 양빵 먹어. 자, 병이상 잡으면 차가 한 칸 빠져서 포를 달라고 한다라는 것 같죠? 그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 병이상을 잡기 전에요. 일단 차장군을 한번 치겠습니다. 차장군을 치고 살을 내릴 수밖에 없죠. 바닥을 가서 포가살을 때리겠다. 궁이 올라오나요? 그럴 수 있죠.
빠졌다가 우측 기인상 장군. 일리가 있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빨리 끝낼 수 있을까요? 상장 치면 그냥 뭐 마상대를 한다라는 건데 그냥 좋아요. 깔끔하게 마상대를 하고 가겠습니다. 마상대를 지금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안 하려면 사도 지키려면은 그렇죠. 안 할 수 없죠. 잡고 상이 돌아가면요. 일단 차장군을 쳐서 살을 띄워놓게 만들고 중포로 와서 겨냥하겠습니다. 이제 승부가 결정이 됐죠. 일단 장군 한번 치고 이런 수가 있네요. 돌아와서 장군 칠 준비. 일리가 있네. 이분 장기가 일리가 있는데 이러면 포 달라고 할 때 상이 내려가서 이 포를 지킨다라는 거예요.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어. 그죠? 아니지. 못 지키지. 먹고 들어가니까 이게 먼저죠.
10초 남았습니다.
먼저 오고 이게 지금 포가 다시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야 돼요. 그죠? 그때 장군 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귀마대 원앙마장기입니다. 면포, 마진출, 그냥 동네 장기죠. 차길 확보해주고 상이 나오면 중앙병 좌로 쓸어서 양병 양병 균형 맞추고 밀고 천천히 원앙마의 정석으로 가겠습니다. 띄우고 귀포 안착하고 밀고 들어서고. 맞아요. 3일 연속하니까 오늘 힘들어요. 체력이 그지 같아가지고. 너 들어올 때 뭐 대차? 설마 대차? 대차는 아니겠지? 하지만 대차 올 수도 있으니까 찜찜해요. 상 나가고 졸 옆으로 쓰나요? 차 사선. 이거 봐라. 원앙마 형태 갖추고 좌변병을 열고 병을 치밀어 올려볼까요?
밤쟁이님 에디벌룬 1개 감사합니다.
병을 올리는 순간 귀포가 우변을 넣으면은 차가 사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좌변병을 열고 빨리 병을 밀려는 거예요. 미는 순간 견인이 선수니까요. 자, 이거는 상위병을 친다라는 건데, 그렇죠. 여기 친다라는 거죠. 일리가 있네. 여기 맞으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양병 중에 맞으면서 독병이 되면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당겨주고. 병을 밀진 못해요. 아직 상밭입니다. 당연히 합병해줘야죠. 합병해주고. 만약에 우측병을 당겨서 합병했다면은 포가 여기 넘어와서 병을 걸고 포가 상을 치겠다 이런 수 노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전투의 이번 판의 핵심이 우진이란 말이에요. 우진 전투라는 거죠. 그래서 우측으로 당겨서 여기로 세력을 보태줘야 돼요. 그게 또한 중요한 구간이죠. 장치고 상머리 누르겠다라는 건가요? 차를 한 칸 들기 좀 부담스러워요. 바닥을 와서 상을 달라고 하면 지킨다면은 포가 말을 칠 수 있고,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 차가병을 잡을 때 마가포는 잡을 수 있지만 기분이 좋지 않아요. 양차가 초에서 올라오죠. 머리를 눌려주겠습니다. 눌려주고 때려. 강공. 이게 조리상 안 잡을 수 없죠. 포가조를 또 때리니까. 밀어. 오든가 말든가. 신경 안 써. 자, 사 띄우고. 자, 여기 병을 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합병하면서 살릴 수도 있는데 이거 살려가지 않겠습니다. 물론 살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살리면요, 합병하면은 포가마를 때릴 때 차가 사선을 올라서서 상을 달라고 하면요, 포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다시. 그때 차가 상 잡으면서 조를 선수로 뭐 걸면서 둘 수 있거든요. 다음 수에 병 미는 수가 성립이 되니까요. 근데 여기 병을 전 줄 거예요. 주고 하나 더 줘. 더 주고 하포를 하겠습니다. 하포라면서 일단은 마가마를 지켜주고 차가병을 잡으면 2점이 손해지만 형태에서 2점 이상 가져오면 돼요. 2점이 손해지만 당장 포를 넘겨서 상을 달라고 우측 세 번째 줄 잡을 수가 있죠. 여길 잡았을 때 독졸이 됐죠. 약점이죠. 여기를 약화시켜 놓으려고 상위 조를 치면서 강공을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에게 선택권을, 병을 잡을 테면 나는 뒤통수를 때리겠다. 이러니까 상대도 이걸 잡을 수가 없죠. 당연히 중앙을 보강해야죠.
그지? 지금 병이 또 걸려있죠? 자, 좋아요. 같이 달라고 해야죠. 미는 수도 둘 수 있었는데 일단 조금 참았습니다. 야, 이분 수읽기가 아주 좋네요. 매우 좋아, 매우 좋아. 잡고 병을 아직 못 잡죠. 포가 있으니까. 돌아오면서 말을 선수로 걸겠습니다. 지금 포가 돌아가야죠. 안 돌아가면 돌아오면서 마가 걸리고 포가 마에 의해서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돌아가는데 중포? 면이 약한데 중포로 갔다면은 진짜? 그렇게요? 진짜? 중포? 이 차 잡고 싶네. 차 잡고 싶네? 잠깐만. 안정적으로 갈게요. 마 한번 걸어주고. 이분 봐라. 상 떠서 장군에 사 먹고 들어오겠다라는 거네요. 야, 강공 두시네, 강공. 그렇죠. 강공을 선택하셨는데 와, 확실히 이분 잠깐만 전적 좀 보자. 와, 근데 왜 승률이 이거밖에 안 나올까? 심지어 전체 승률이 패가 더 많네. 8다인분인데 왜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야? 자, 병을 이제는 죽일 수도 없고 마가 뛰어 들어오는 수 좀 차단해줘야죠. 띄워주고. 그런 것 같아요. 이 장기가 잘 두시는데 의외로 많이 질 것 같은 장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이분은 좀 재능이 있으신 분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장기에 대한 재능이 있으신 분 같아요. 에이, 이건 안 되지. 이거는 묶어놔야죠. 차길 확보해주고. 야, 기어코 여기를 공략하겠다라는 건데 일리 있네. 일리가 있어요. 좋아요. 하나 줄게요. 사 한 마리 주겠습니다. 국 내리고 사 잡으면 그냥 사 닫고 닫고. 근데 명포를 띄워서 마가사를 지킬 수 있었는데 그냥 깔끔하게 사를 하나 주는 걸 전 선택을 할게요. 이걸 저는 선택을 했고 다시 옆으로 한 칸 빠져야죠. 안 빠지면 포가 말을 쳐버립니다. 마 한 마리 주고, 아니 사 한 마리 주고 그냥 깔끔하게 손절.
10초 남았습니다.
자, 차길 확보해주고. 면이 약점이에요, 지금. 면을 공략하러 가야 됩니다. 그렇죠. 면을 지켜줘야만 되고, 4 한 마리 줬으니까 최소한 4 이상은 뽑아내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야겠죠? 바닥 가서 상 잡자 걸어주고 잡고. 이거 반복수 하진 않겠죠, 설마? 왔다 갔다 반복수는 아니겠죠? 자, 다시 차길 확보해주고 2선 차지하면 좋겠죠. 2선을 눌러놔야지만 우측차가 장군을 칠 수 있겠죠. 제 방송 시청자의 3%는 여성분이니까 지금 한 30분은 이 방에 계신다라고 봐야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2선을 침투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일단 오지 마세요. 차가 들어오지 못하게 차단을 시켜놓고. 이것은 문제가 좀 있죠. 병이조를 잡으면 포가병을 친다. 차장 치면 포로 막나요? 차장 치면. 이거는 좀 문제가 있죠. 자, 이제 공격 들어갑니다. 포가 병을 칠 때 여기 차장을 치면 궁이 아래로 빠질 수 있죠. 우측 차장을 먼저 쳐서 살을 띄우게 만들고, 이거는 뭐 궁성 그냥 날리는 거죠. 장군 치면 포가 돌아오게 만들고, 그렇죠? 차가 살을 먹는다. 궁이 차를 잡는다. 차가 포를 먹고 장군 살을 닫는다. 꽝. 차가 포를 잡는다. 궁이 차를 잡는다. 차가 살을 먹고 장군 살을 닫는다. 포장을 친다.
10초 남았습니다.
에이, 내누리 없지 뭐 이건. 일단 돌진. 뭐 차 가지고 놉니까? 장기는 형태죠, 형태. 장군 한번 더 치고 살을 닫겠죠? 궁 내리진 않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장군. 자, 보세요. 이 중앙마가 이렇게 뜰 거거든요. 분명히. 중앙마가 100% 뜹니다. 여기서 병이 말을 잡으면 안 되죠. 차가 죽으니까. 차가 지금 피한다면요. 응? 피한다면은 마는 잡을 수 있는데 상이 죽겠죠. 자, 여기서 포가 넘어가서 마명 막으면서 장군 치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장을 쳐볼까요? 보세요. 아, 잠깐만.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수읽기가 아직 완벽히 마무리가 안 됐어요. 포가 사선 가서 장군, 귀마가 빠질 자리 하나밖에 없죠. 사선 오면서 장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또이 또이네. 또이 또이야. 자, 요게 좀 안전하네요. 피하겠습니다. 아, 차가 지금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상을 잡으면 말을 잡으면서 결국 점수는 0.5점 다시 역전. 형태는 한이 좋죠. 이렇게 그냥 안전바하게 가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네. 뭐 여기서 이건 거의 뭐 승부가 이미 기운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마가 죽었단 말이죠. 일단 상을 잡아도 뭐 안 잡고 이제 수비를 하려고 해도 이렇게 뭐 궁을 내려도 장을 치거든요. 결국 하포를 하든 다시 올려놓든 해서 궁이 좌진 귀포 라인을 못 벗어나게 만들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잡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면은 완전 형태가 무너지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집니다. 상을 안 잡을 수 없죠. 거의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잡고 결국은 이게 여기 이런 식의 장을 친다면 잡고 차포대를 해야 됩니다. 남은 기물이 이제 한이 이기는 기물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